예, 안녕하세요. 감사플라워의 꽃쟁이 홍쌤입니다. 오늘 제 영인면에 있는 보험진료소, 아주 간판이 좀 특이하고요, 좀 깔끔하게 아주 심플하게 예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쪽으로 지금 꽃배달을 왔다가 아까 한 번 오고 지금 두 번째로 온 건데요. 이렇게 꽃배달을 저희가 이제 좀 해드린 거고요. 안에 매장을 한번 좀 너무 깔끔하고 예뻐서 <laughs> 잠깐 매장 구경 좀 시켜드릴게요. 저 그림도 그래서 여쭤봤더니 동생분이 직접 그린 그림이라고 하시더라고요.
네,
그린 건데?
그래서
맞아요.
<laughs>
아, 그거는 그냥
제가 보험진료소라고 이렇게 하는데 잠깐 우리 대표님 좀 한번, 예, 안녕하세요.
네. 네, 안녕하세요.
예, 먼저 우리 저 보험진료소 개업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, 무궁한 발전 있으시길 기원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래서 우리 제가 사실 요 근처에 꽃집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제가 플라워 TV라는 채널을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, 그래서 우리 동네이기도 하고 해서 잠깐 우리 홍보 좀 하실 겸 해서 이렇게 좀 유튜브에 업로드 하려고 하거든요.
아, 네. <laughs> 네.
좀 갑작스럽게 이렇게 좀 요청을 하셨으면 그래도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
음.
그럼 보험진료소라는 데가 뭐 하는 데인가 한번 간단하게만 좀.
음, 아, 되게 생소하시잖아요.
네네.
보험진료소는 이제 많은 분들이 보험을 가입을 하셨는데요. 근데 내가 어떻게 어떤 보험을 가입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
네네.
그래서 그 보장이 잘 되어 있는지, 그리고 보장이 뭐 나를 얼마나 지켜주고 있는지, 그리고 그 보장이 중복돼서 이제 보험료만 나가고 있는 건 아닌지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이제 저한테 오셔서 이제 상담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.
아, 예, 예. 예, 예.
그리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시면 채워드리고, 이제 쓸데없이 나가는 보험에 대해서, 보험료에 대해서는 이제 줄여드리고, 이런 부분을 조정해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보험금 청구도 이제 각각 보험회사에 이제 불편하게 가가지고 청구하시는 거 말고, 이제 저한테 오시면 전 보험회사에 한 번에 이제 그 자리에서 다 청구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고요.
아, 예. 어우, 되게 좋으신 일을 하고 계시네요. 그런 부분을 잘 체크해서 해야 된다고 해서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아요.
아, 예.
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안타까운 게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원래 보험이라는 게 아는 사람 통해서 보험을 많이 가입을 하잖아요. 근데 대부분 보험은
그렇죠. 예.
보험이 그러니까 들어놓으면 다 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어떤 보험도 다 되는 보험은 없어요.
예, 대부분 그래요. <laughs>
그리고 어떤 보험회사도 알아서 챙겨주는 보험회사는 없어요. 내가 알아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자기 보험만큼은 좀 잘 알았으면 좋겠어요.
예.
그래서 내가 든 보험 정도는 이제 알고 싶다면 이렇게 오시면 이제 친절하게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
예. 그럼 대표님, 그 영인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렇게 가능하신가 혹시 문의가 오시면, 아, 그러면, 예, 구독자 여러분, 지금 보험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점 있거나 다시 설계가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우리 그 대표님한테 아래 제가 좀 연락처를 놓을 테니까요.
아, 네. 전국적으로 가능하고요.
넣어놓을 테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, 예, 오늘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
<laughs> 네, 사장님. 네.
예, 번창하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